오늘은 2019년 11월 21일 목요일. 영상과 마찬가지로 집에서 눈을 떴다. 집에서 눈을 뜬 이유를 말하자면 복잡하지만 간략하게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첫 번째, 화요일날 면접을 끝내고 숙소로 복귀하려던 도중 팀장님에게 연락을 드렸는데 팀원을 구했다고 이제 구직 활동에 신경 쓰라는 말씀. 존중해주시는 말씀이지만 쉽게 정리하자면 현장 일은 제명된 것이다. 원래 계획은 취업이 확정나기 전까지 근무할 생각이었지만 팀장님도 사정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해는 간다. 두 번째, 화요일날 면접 본 회사에서 연락이 왔다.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는데 상시 채용이다 보니 빨리 온 것 같다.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떨어졌다. 불합격. 문자로 통보를 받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다른 지원자에게 밀려난 듯 싶다. 비록 내가 현장 일에 대한 경력이 있더라도 동종업계로는 경력이 전혀 없으며 아무래도 신입사원 나이로 부담이 되는 것이 나의 추측이다. 최근 면접을 본 영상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응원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며 조언을 해주셨지만 갑작스럽게 백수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면목이 없다. 화요일부터 지금까지 정말 생각이 많았다. 물론 방심한 나의 잘못이지만 너무나도 갑작스러워 아직 서울에 있는 짐도 정리를 못했다. 그리고 앞으로 백수를 유지한 채 구직 활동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구직 활동을 해야 되는 건지 정말 복잡했다. 생각이 복잡할 때쯤 불현듯 면접 내용이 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것은 두발에 대한 지적. 여태 회사 면접을 보며 머리를 짧게 자르기도 했고 올리기도 했고 다양한 시도를 했었는데 항상 똑같이 지적을 받은 것은 두발 상태였다. 곱슬기를 극복하려고 해도 면접관들이 볼 때는 지저분하게 보인다고 얘기를 많이 듣는데 감정이 서러워서 어려운 결단을 했다. 어려운 결단은 지저분한 머리를 전부 밀어버리는 것. 누군가 보길 반항이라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나만의 도전이기도 하다. 구직 활동을 하고 있는 내가 면접자로 회사에 방문했을 때 외향적 모습이 아닌 내면적 모습을 평가하여 인정받고 싶었다. 어차피 짧게 자를 거라서 집 주변에 있는 저렴한 미용실을 찾았다.
내가 찾은 곳은 머리 못하는 집. 내가 평가하는 것이 아닌 미용실 이름이었다. 가격도 저렴하고 앉아서 사장님과 대화를 했다. 머리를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라는 말에 나는 삭발로 해주세요. 라고 대답을 했다. 당연한 결과인지 사장님은 놀라셨고 군대를 입대하냐고 물어보셨다. 본인은 이미 군대를 5년 전에 전역했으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머리를 자른다는 말에 사장님이 신기한 눈으로 쳐다보셨다. 그렇게 머리를 잘랐다. 자른다는 표현보다는 바리깡으로 밀었다는 표현이 맞다. 시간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고 약 10분이 안 걸린 것 같다. 생애 처음 해보는 삭발인지라 떨렸는데 막상 잘라보니 그냥 커트하는 기분과 비슷하다. 다만 겨울이라 찬바람들이 머릿속을 잘 파고든다는 점. 바닥에 있는 머리카락들을 보니 기묘한 감정을 느꼈다. 원래 머리카락에 신경 쓰는 편은 아니지만 군입대 이후로 이렇게 허무한 느낌을 받은 적은 없었다. 내년이면 9세에 들어가는 나이인데 이 머리카락처럼 아군들이 멀리 도망갔으면 하는 바람이다. 집에 도착하고 대낮이지만 목이 말랐다. 물로 채울 수 없는 갈증이다. 집에 있는 맥주로 속을 달래기로 했다. 안주로 먹기는 귀찮고 그냥 조카가 남겨놓은 단무지에 한잔하기로 했다. 다음날이 된다면 나의 선택을 후회할 수 있겠지만 오늘만큼은 맥주를 먹고 깊은 잠을 청하고 싶다. 퇴근한 어머니에게 어떤 말씀을 드려야 할지 고민을 했다. 할 말은 없지만 선의의 거짓말도 하고 싶지는 않다. 아무래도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취업을 하는 게 보답인 듯 싶다. 지금 나의 솔직한 심정은 그저 삐에로처럼 웃고 싶을 뿐이다.